인생의 재시작을 위한 용서의 시간은 과연 무엇일까요? 사람은 깨어있을 때 가장 많은 실수를 하고 잠들어 있을 때 가장 많은 회복을 이룹니다. 인생의 아이러니는 바로 그 지점에 있습니다. 깨어있을 때 우리는 세상을 붙잡으려 애쓰지만 잠들어 있을 때 세상은 우리를 놓아줍니다. 그래서 때로는 잠이 가장 큰 지혜이며 인생의 무게를 덜어내는 가장 온전한 순간이 됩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잠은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는 정화의 시간입니다. 하루 동안 쌓인 미움, 억울함, 후회, 피로가 모두 잠이라는 시간 속에서 천천히 녹아내립니다. 눈을 감고 고요한 어둠 속으로 들어갈 때 우리의 내면은 스스로를 치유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잠이 가진 놀라운 힘입니다. 깨어있는 동안에는 이성이 마음을 지배합니다. 이성은 늘 계산하고 비교하고 판단합니다. 그러나 잠이 오면 그 모든 계산이 멈추고 마음은 비로소 본래의 고요함으로 돌아갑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다시 사람다워집니다. 이 세상의 소음이 사라지고 오직 내면의 평화만이 남습니다. 그 순간 마음은 스스로를 용서합니다. 용서가 이루어질 때 인생은 다시 시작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탓하며 삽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조금만 더 참았으면 어땠을까? 하지만 그런 생각은 끝이 없습니다. 그 모든 후회는 결국 자신을 소모시키는 반복일 뿐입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은 끊임없는 분석이 아니라 잠시의 잠입니다. 잠은 생각의 쉼표이자 마음의 안식처입니다. 깊이 잠드는 동안 인생은 조용히 스스로를 정리합니다. 잠이란 어쩌면 신이 인간에게 준 임시의 죽음일지도 모릅니다. 그 짧은 죽음 속에서 우리는 매일 새로 태어납니다. 그래서 잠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오늘의 실패를 묻고 내일의 가능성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도망이지만 어떤 이에게는 구원이 됩니다. 당신이 오늘 잠드는 순간 어제의 무게가 비로소 가벼워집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이 우리에게 주는 자비입니다. 깊은 잠에 들면 마음은 기억을 정리합니다. 뇌는 불필요한 정보를 버리고 필요한 감정만 남겨둡니다. 그래서 잠은 단순히 육체의 휴식이 아니라 영혼의 정리이기도 합니다. 잠을 거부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을 회복할 시간을 잃게 됩니다. 그러니 인생이 막힐 때는 억지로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그저 마음을 내려놓고 조용히 눈을 감으시길 바랍니다. 그 한순간의 포기가 결국 내일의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세상 일이 잘 안 풀릴 때 대부분의 사람은 더 애를 씁니다. 하지만 세상은 애쓴다고 반드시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나친 노력은 마음을 메마르게 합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은 의지가 아니라 휴식입니다. 잠은 당신의 의지를 꺼뜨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불 붙이는 시간입니다. 불은 꺼져야만 새로 타오를 수 있습니다. 마음도 그렇습니다. 지쳐 있을 때는 반드시 멈추어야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잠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잠은 게으름의 상징이 아니라 삶의 균형을 회복시키는 지혜입니다. 잠은 우리에게 괜찮다고 말해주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아무도 당신을 평가하지 않고 아무 일도 당신을 괴롭히지 않으며 세상 모든 소음이 멀어지는 순간 그 고요 속에서 당신의 마음은 조용히 회복됩니다. 깊은 잠 속에서는 용서가 이루어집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 전에 우리는 먼저 자신을 용서해야 합니다. 잠은 그 용서를 가능하게 합니다. 눈을 감는 순간 그날의 모든 후회와 미련은 서서히 사라집니다. 내가 나에게 괜찮습니다 라고 말하는 시간, 그것이 바로 잠의 본질입니다. 삶은 끊임없는 시련과 회복의 반복입니다. 낮에는 상처받고 밤에는 회복합니다. 낮에는 세상과 싸우고 밤에는 자신을 위로합니다. 그 순환이 멈추지 않기에 우리는 살아갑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너무 지치셨다면 지금 이 순간만큼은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잠시 눈을 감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마음이 조용히 쉬게 두는 것이 인생을 지탱하는 가장 큰 용기입니다. 잠은 기억을 희석시킵니다. 오늘의 분노가 내일이 되면 그 힘을 잃습니다. 오늘의 후회가 내일 아침에는 조금 옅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잠의 힘입니다. 시간이 상처를 치유한다고 하지만 사실 그 시간 속에서 잠이 모든 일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잠은 보이지 않는 치유자이며 인간이 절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유입니다. 혹시 요즘 잠이 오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너무 많은 생각을 붙잡고 계신 것입니다. 생각은 물결과 같아서 억지로 멈추려 할수록 더 거세집니다. 그럴 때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지금은 괜찮습니다. 내일 다시 생각하겠습니다. 그 한마디가 마음의 파도를 잔잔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스스로를 달래며 잠드는 밤이 결국 내일의 평안을 가져옵니다. 세상은 깨어있는 자에게만 기회를 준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짜 기회는 잘 쉬는 자에게 옵니다. 쉬지 않으면 보이지 않고 잠들지 않으면 회복되지 않습니다. 몸이 쉬어야 마음이 움직입니다. 그러니 지금 너무 지쳤다면 당신은 게으른 것이 아니라 현명하신 것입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이 잠을 원할 때는 그것을 거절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인생이 당신에게 건네는 작은 신호입니다. 하루의 끝에서 잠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결국 오늘을 용서합니다라는 뜻입니다. 오늘의 자신을, 오늘의 세상을, 오늘의 모든 미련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 용서가 없으면 내일은 무겁습니다. 하지만 잠을 통해 마음이 스스로를 용서하면 내일은 새로워집니다. 어제의 고통이 더 이상 나를 붙잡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 밤에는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해결되지 않은 문제도, 풀리지 않은 감정도 잠시만 잊고 조용히 눈을 감으시길 바랍니다. 당신이 그렇게 자신을 허락하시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다시 시작됩니다. 잠은 끝이 아닙니다. 잠은 새벽을 여는 문이며 인생의 또 다른 출발점입니다. 세상 일이 잘 안 풀릴 때 너무 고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럴수록 더 엉키고 더 무거워질 뿐입니다. 그럴 때는 그냥 잊고 자시길 바랍니다. 그 잠이 곧 용서이며 회복이며 새 출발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편하게 지내십시오. 나도 인생 후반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